2021년 10월 1일 미국 상원 소위원회에서 온라인 아동 보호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증언자로 나선 프랜시스 하우건은 믿지 못할 증언을 했습니다. 그녀는 페이스북에서 일을 했는데 가짜뉴스 대응팀장으로 일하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을 나와서 그 청문회에서 증언을 한 것이죠. 그 내용이 뭐냐면 페이스북이 사람들을 극단적으로 만들어서 서로 싸우게 하고 청소년들에게 큰 해를 끼칠 걸 알면서도 악한 기사들을 더 많이 노출시켰다는 겁니다. 청문회 의장은 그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가짜 계정을 만들어서 실험해 보았습니다. 핀스타라는 13세 소녀의 계정으로 다이어트라는 말을 검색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놀랍게도 하루 만에 거식, 음식을 단절하는 것과 섭식장애를 조장하는 그런 계정들이 추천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날씬해야만 한다, 영원한 굶주림 등의 해시태그가 붙은 계정을 홍보했습니다. 대부분 건강에 심각한 피해를 주는 극단적인 다이어트에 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만약 그 소녀가 실제로 그렇게 계정을 만들고 그런 검색을 해서 그런 기사를 보았다면, 또 그것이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알고 그 길을 따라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페이스북은 자체 연구로 그렇게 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추천 게시물이 청소년들에게 불안과 우울증, 심지어는 자살 충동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특히나 여러분이 잘 알듯이 페이스북의 CEO는 마크 주커버그라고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고 기부하겠다고 선언한 존경받는 사업가입니다. 그런데 그는 왜 이런 일을 알고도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는 악한 결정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돈 때문입니다. 돈. 알고리즘을 안전하게 바꾸면 사람들이 페이스북에 들어와도 별로 재미가 없으니까 머무는 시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면 광고를 더 적게 클릭하고, 그러면 페이스북의 수입이 더 줄어드는 거죠. 하지만 극단적인 생각을 부추기고 막 서로 싸우게 하고 막 재밌게 만들면 계속 거기 머물면서 광고도 보고 돈을 벌게 한다는 거죠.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두 가지 충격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페이스북 같은 기업이 이럴 수가 있나 하는 일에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떻게 사람들은 아름답고 감동적인 글보다 악하고 자극적인 글에 더 많은 반응을 할까, 더 적극적으로 반응을 할까 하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나니까 왜 우리가 이 스마트폰으로 신문기사 같은 걸 볼 때 왜 아름답고 감동적인 기사는 별로 없고 자극적이고 악한 기사들만 가득한가? 왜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렇게 나쁜 일들만 가득한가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따뜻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하면 시시껄렁하고 별로 재미도 없고 흥미도 없습니다. 하지만 악하고 자극적인 일을 말하면 그곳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스마트폰 포털에 한 화면에 아름다운 기사와 자극적인 기사가 떠 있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극적인 기사를 클릭합니다. 인터넷에서만 일어나는 이야기입니까? 우리의 일상에서도 일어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대화를 하다가 한 사람이 화장실에 가든지 잠깐 자리를 뜹니다. 그러면 거기서 무슨 이야기를 나눕니까? 방금 자리를 뜬 그 사람을 칭찬하면서 아, 그 사람 너무 좋은 사람이다. 그 사람은 이런 아름다운 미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죠. 그 사람을 비난하거나 흉보는 이야기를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좋은 것보다 악한 것을 생각하는 데 더 익숙합니다. 언제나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고린도 교회가 있던 이 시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고린도라는 도시는 서로 팔을 나눠서 싸우는 일에 아주 익숙한 도시였습니다. 서로 팔을 나눠서 상대를 깎아내리는 일이 일상 다반사였습니다. 그런 도시 한가운데 있던 고린도 교회는 어땠을까요? 세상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을까요? 아니요, 똑같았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해준 사도를 따라서 나는 바울파다, 나는 베드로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이렇게 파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따라서 또 막 파를 나눴습니다. 나는 신령한 은사를 받은 파고 너는 별로 대단치 못한 은사를 받은 파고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여러분, 파가 나누어지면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서로 경쟁하고 싸우는 겁니다. 서로의 흠을 잡으려 하고 그 흠을 잡기 위해서 항상 서로를 주의 깊게 경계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상대를 깎아내릴 기회가 없는지 엿보고 있는 거죠. 그들은 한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속으로는 서로를 저주하고 악한 생각을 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형제 자매가 아니라 경쟁자였고 원수였습니다. 사도는 그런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파를 나누어 싸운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할 성도가 원수처럼 서로 경계하며 보복하려 합니까? 참된 성도라면 그런 악한 생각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런 악한 생각을 물리치십시오. 사도는 그런 악한 생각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말 그대로 우리가 잘 알듯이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분명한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한다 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세다, 헤아리다, 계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이렇게 세아리는 거죠. 세는 거죠. 여러분, 무엇을 세고 무엇을 계산할까요? 무엇을 세고 무엇을 계산하는 겁니까? 상대방이 나에게 했던 악한 말이나 행동들을 계산하는 겁니다. 세는 겁니다. 마치 상대가 지금까지 나에게 했던 모든 악한 말이나 행동들을 마일리지를 적립하듯이 하나하나 쌓으면서 계산하면서 계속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에게 나에게 했던 악한 것만 계속 생각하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더 그 상대가 미워지게 되고 원수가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원한에 사무쳐서 보복할 기회를 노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 마음이 그렇게 돼버리면 상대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 말이 좋게 들리지 않습니다. 좋은 의도로 말하고 행동해도 비틀어져 가지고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느끼는 거죠. 그런 시간이 길어지면 마음은 삐뚤어집니다. 받은 상처를 세면서 복수만을 꿈꾸게 되죠. 그것을 즐거워하게 되는 겁니다. 마음이 삐뚤어져서 저 사람이 나에게 준 상처를 세면서 복수할 날을 꿈꾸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복수심만큼 강력한 에너지가 어디 있습니까? 복수를 꿈꾸는 건 고통스럽고 잔인한 일이지만 그것만큼 달콤하고 짜릿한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복수는 소설이나 영화의 단골 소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세상은 모두 다 복수를 꿈꾸며 그 안에서 쾌락을 느끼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 스가랴 8장 17절인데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선지자는 세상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세상 나라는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너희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서로를 해하려는 악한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안 된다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서로를 해하려는 악한 생각을 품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는 악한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다면 그 악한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오래 묵은 복수심을 품고 있는 분이 있다면 지금 당장 버리기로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마음에 원수가 있다면 그 원수를 내려놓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런 마음은 하나님이 미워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심각한 악영향을 끼칩니다. 여러 뇌과학자들과 심리학자들이 복수심이 인간의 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뭘까요? 오랜 시간 복수심을 품으면 감정 처리와 뇌기능, 호르몬 등의 이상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몸에 여러 가지 병과 이상 반응들이 일어나는 거죠. 몸과 마음이 망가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학자들이 연구하다가 보니까 어떤 일을 하니까 이런 이상 반응들이 다 사라지고 다시 뇌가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스탠퍼드 대학교 프레드릭 루스킨 박사팀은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지속적인 분노와 복수심은 뇌를 독성 환경으로 만들지만 용서는 뇌를 재구조화하여 회복시킵니다. 용서는 뇌를 재구조화하여 회복시킵니다. 손상됐던 모든 것들을 이 용서가 다 회복시킨다는 겁니다. 복수심을 버리고 용서할 때 뇌의 문제들이 회복되는 거죠.
이런 신경과학적 연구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이미 해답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알고 있죠? 성경이 우리에게 다 말하고 있잖아요. 이 뇌과학이 일어나기 수천 년 전에 이미 성경에서 그 얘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5장에서는 다윗과 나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발이 갈멜 땅에서 수천 마리의 양과 염소를 치는데 다윗 무리가 그곳에 머물면서 그 가축들을 다 지켜줬습니다. 그래서 양털을 깎는 잔칫날에 다윗은 사람을 나발에게 보내서 그동안 우리가 당신의 양떼를 지켜줬으니까 음식물을 좀 주세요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나발이 뭐라고 하냐면 저 다윗은 도망친 노예일지도 모른다고 모욕을 주면서 거절했습니다. 여러분이 다윗 입장이면 어떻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받고 선한 마음으로 양떼를 다 지켜줬는데 돌아오는 거라곤 너는 도망친 노예야 이렇게 모욕하는 말이 돌아오는 거예요. 순간 다윗은 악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저 나발에게 내가 복수하리라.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한 저 나발에게 복수하리라. 부하들을 다 데리고 가서 쑥대밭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급히 음식물을 챙겨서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다윗을 만난 그녀가 뭐라고 말했는지 우리 사무엘상 25장 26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비가일은 정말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그녀는 복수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보복은 또 다른 보복을 낳습니다. 나발의 가족을 몰살시키면 혹시라도 남아있는 자녀나 친족들이 있다면 또 복수가 일어나겠죠. 그리고 지금 다윗은 아직 왕이 되지 않았는데 앞으로 왕이 될 때 걸림돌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복수한 다윗, 누군가에게 복수하고 어떤 가문을 몰살시킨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에서 왕이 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죠. 무엇보다 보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 보복하기를 멈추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나중에 다 알아서 보복을 다 해주세요. 다윗이 손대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윗의 억울함을 다 풀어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을 뒤집고 악한 마음을 품을 수밖에 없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일을 당할 때, 그래서 보복하려는 악한 마음이 올라올 때 우리도 다윗처럼 행해야 합니다. 보복하고자 하는 마음은 하나님께 맡기고 용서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 그 마음을 키우거나 보복하려 한다면 더 큰 문제, 더 악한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악한 것을 품지 않고 용서해야 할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예수님만큼 보복해야 할 이유가 분명한 분이 어디 있습니까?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까? 죄 없는 예수님을 우리가 모함하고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씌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단 것 아닙니까? 예수님이 만약 그 사실이 너무 억울해서 보복하겠다고 결심하신다면 인류는 멸망할 겁니다. 그 보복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한다고 해도 어느 누구도 이 일을 제기할 수 없어요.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예수님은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보복할 마음도 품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달리면서도 누구의 탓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모함하고 괴롭히고 모욕하고 욕하는 철천지 원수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지금 자기가 뭘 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모함하고 그분을 모함하고 조롱하고 저주한 원수들을 다 용서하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용서를 받았고 저희도 용서를 받았지만 그 많은 사람 중에 특별히 예수님의 용서를 받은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그의 이름은 시몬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라는 이름을 지어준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그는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항상 들었습니다. 항상 앞장서고 예수님과 함께 죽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예수님 가는 길이라면 나는 어디든 가겠다고, 내가 먼저 죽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것도 저주까지 하면서요. 그때 닭이 울었고 베드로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왜 그랬냐고 말하면 나 예수님 잘 몰랐어요. 예수님 이야기 많이 못 들었어요. 예수님 하는 일 잘 많이 못 봤어요. 군중심리에 이끌려서 나도 모르게 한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는 그렇게 말할 수 없죠. 다 봤잖아요. 어떻게 그가 그럴 수 있습니까? 만약 예수님이 죄를 물으신다면 모든 것을 다 보고 경험했던 베드로의 죄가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해서 돌아오신다면 아마도 베드로는 가장 큰 벌을 받아야 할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는 왜 나를 부인했느냐? 내가 널 얼마나 아꼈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내가 나를 부인할 때 내 안에 얼마나 큰 복수심이 올라왔는지 아느냐? 나는 너에게 복수할 이날만을 기다렸다. 이제 너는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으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뵐 면목이 없었습니다. 그분을 향한 미안함과 혹시라도 그분이 복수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마음은 베드로를 향한 연민과 사랑으로 가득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실 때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베드로의 마음에 들어와서 두려움으로 가득 찬 베드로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주님의 큰 사랑 안에서 완전한 용서를 받았습니다. 악한 생각을 버리고 용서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용서받은 베드로가 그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는 평생 주님의 양을 치며 살았습니다. 그는 주님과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베드로가 목회할 때 베드로를 들이받고 베드로를 욕하고 베드로를 부인하고 베드로처럼 넘어지고 그렇게 무너지는 사람들이 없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때는 박해의 시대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마음에 대못을 박았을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일을 겪을 때마다 베드로는 무엇을 떠올렸을까요? 예수님을 떠올렸을 겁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난 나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던 그 예수님을 떠올리면서 자기를 들이받고 엉뚱한 길로 가는 양들을 끝까지 용납하면서 사랑하고 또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그런 말 안 듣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순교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도 베드로와 똑같은 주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베드로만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게 아닙니다. 우리도 다 똑같이 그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분의 놀라운 은혜와 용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쉽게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갑니까? 세상에 섞여서 세상과 똑같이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금도 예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너희는 오늘도 나를 부인하며 살아가고 있구나. 오늘도 밥 먹듯이 죄를 짓고 있구나. 그런데 그거 아니? 나는 너희가 나에게 저지른 죄악들을 세지 않을 거야. 하나하나 계산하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피로 너희를 샀기 때문에 너희의 모든 죄를 용서할 거야. 그러니 너희도 이제 그만 악한 생각을 그치고 서로 용서하며 살려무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쌓여있는 모든 악한 것을 다 버립시다. 마음속에 꼭꼭 숨겨두었던 원수들의 이름을 모두 꺼내어서 자유롭게 합시다. 그리고 용서합시다. 주님께서 철천지 원수인 우리를 크신 사랑으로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우리 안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악한 생각들을 다 버리고 용서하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